소형가전의 매력을 느끼고 싶으신가요? CozyTemp 남성 전기 면도기는 그야말로 휴대성과 성능을 겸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미니 면도기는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로 출장이나 여행 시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세 방향 회전 헤드는 얼굴의 굴곡을 따라 부드럽게 밀착 면도가 가능해 깔끔한 외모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방수 기능 덕분에 샤워 중에도 사용 가능하며 세척이 간편해 위생관리도 걱정 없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충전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성능과 가성비에 감탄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남자친구에게 특별한 선물을 고민 중이라면 CozyTemp 전기 면도기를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